뭐가 또 그렇게 재밌냐?
아, 존나 웃긴 일 있었다. 어떤 미성년자 새끼들이 가짜 신분증 들고 태연하게 지나가려다가 딱 걸렸거든. 나야 뭐 왔던 길로 조용히 돌아가라고 했는데 그놈들 끈질기대. 뒤로 돌아서 갔더라고. 화장실 창문으로.
이 새끼들 완전 발정 났나 보네.
내 말이. 근데 그중 하나가 안에서 지 엄마를 만났어. 그 여자가 식구들한테는 호텔에서 일한다고 했나 봐. 존나 골 때리는 상황 아니냐?
그건 골 때리는 게 아니라 참사지. 시발 비극이네.
야, 이 병신아. 똥물에 튀겨 죽일 새끼야, 이 좆같은 새끼야. 거기 딱 기다려.
왜? 어? 아, 안녕 여보. 어.
안녕 여보? 그런 말이 나오냐 이 새끼야? 여기서 뭐해?
자기, 쉬, 사람들 다 보잖아. 응?